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런 주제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민주당을 버리면 벌어지는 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 지금의 더불어민주당, 이 민주당을 우리는 야, 얘들은 안 되겠다 라고 해서 버리면 도대체 무슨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 라는 어, 그런 주제를 만들어 봤는데, 여기에는 중국을 버리면 벌어지는 일 같이 포함됩니다. 왜냐, 이런 문제들 때문이죠. 자, 중국 최대 포털 사이트 어, 바이두인데요. 여기에 등장한 한국의 요소수 대란, 여기에 중국인들이 댓글로 어마어마하게 지금 조롱하고 있습니다. 관찰자망이 보도를 했는데요. 중국의 공급 감소로 한국이 요소 부족 문제에 직면했다. 한국 정부는 일주일째 해결책조차 찾지 못해 십일월 말 공급 중단이 임박했다. 문재인 대통령은 요소수 확보에 총력을 기울일 것을 당부했고, 한국의 집권당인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후보인 이재명은 칠 일 열린 당 요소수 관련 긴급점검회의에서 중국에 특사단을 파견하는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대책을 강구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했다. 라고 하면서 바이두라는 이 포털에 많이 본 뉴스 삼 등에 올랐네요. 어, 지금 이 캡처하는 시점에서 사백칠십구만 회가 조회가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조회죠. 어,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이런 식으로, 음, 요소수 품절 뭐 이런 사진과 함께 한국에 지금 요소수 대란이 발생했다라고 하면서, 야, 뭐 댓글에 보면 야, 뭐 미국에 붙어서 뭐, 어, 하더니 잘 됐다. 다 이 중국이 우리가 한번 뭐 해버리면 얘들은 이렇게 완전히 뭐 큰일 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에게 납작 엎드려야 돼. 이런 댓글들이 쫙 줄을 잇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를 조롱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요소수 대란이 한국의 디커플링을 막기 위한 작전이었을까요? 어, 지금 전 세계는 중국의 그, 어, 중국과의 디커플링, 공급자망을 어, 단절하자. 그래서 다른 새로운 공급자망을 구성해서 중국을 완전히 이, 에, 서방 시장 경제 체제에서 배제시켜서 아웃시켜버리자 라고 하는 이런 운동이 벌어지고 있죠. 그런데 중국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면 굉장히 위기가 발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걸 중국 정부와 한국 정부가 같이 오히려 요소수 대란을 일부러 공작했나? 라는 생각을 저는 해보는 겁니다. 왜냐? 중국이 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 시월 십오일 날 요소수 수출을 제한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런데 한국 정부는 가만히 있었죠. 우리 한국의 화물차, 뭐 택배부터 시작해서 컨테이너를 실어 나르는 트레일러까지 이 화물차의 절대 다수가 요소수를 대량으로 어, 집어넣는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러다가 요소수 떨어지기 직전에 요소수 대란 대책회의 하느라고 부산을 떨고, 그러면 중국에게 납작 엎드려야지 어떻게, 뭐 방법 없잖아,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위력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중국과 잘못 보이면 이런 식으로 우리는 데미지를 입는 거야 라고 한국 국민에게 세뇌를 시키는 겁니다. 즉 중국은 무서운 나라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고, 그걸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 이렇게 중국하고 잘 지내니까, 이 정부가 중국하고 잘 지내니까 이런 위기가 왔을 때 우리는 해결할 능력이 있는 거야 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자, 중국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 부속 사이트인 인민자신이 사설을 썼습니다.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요소수 위기도 유럽의 마그네슘 위기도 중국이 의도적으로 목죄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사실상의 수출 통제를 하는 것은 에너지 사용량과 오염물질 배출 절감을 추진하는 필요에 따른 것뿐이다. 그래서 에너지 사용량, 오염물질 배출 이런 거 통제하다 보니까 아니 한국의 요소수 위기가 생긴 거고 유럽의 마그네슘 위기가 생긴 거지, 우리가 유럽을 욕보이려고 마그네슘 통제하고 한국을 욕보이려고 요소수 통제한 게 아니다 라고 전제를 깔면서 그러면서 이제 하고 싶은 말 합니다. 이 두 가지 핵심 물자의 생산 과정에서 비교적 환경 비용이 크다는 점은 유럽이 자체 생산을 꺼리는 이유 중에 하나다. 이번 공급 위기를 통해 유럽, 한국, 미국 모두 글로벌 공급망에서 중국이 가진 중요한 지위를 더욱 분명히 인식해야 한다. 만약 서방 국가가 집요하게 중국에 대한 대항을 추구한다면 반드시 자신에게 해를 입히게 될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래서 한국의 요소수 위기, 중, 어, 유럽의 마그네슘 위기, 이거 우리 환경 때문에 에, 그 취한 조치인데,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니들이 힘들게 되는데, 자, 그러, 그런데 말이야, 이번 위기를 통해서 니들 한국, 유럽, 또 미국 전부 이 글로벌 공급망에서 이 중국의 위력을 알아야 된다. 자, 이제 우리 위력을 확실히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 함, 우리에게 함부로 까불면 니들 다 죽는 거야 라고 해를 입게 될 것이다 라고 협박을 하는 것이죠. 이게 중국의 본심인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한번 손봐주려고, 자, 여러 가지 에, 사안 중에서 대한민국을 딱 손볼 수 있는 거 간단한 거 한번 골라봐 해서 요소수가 나온 거 아닐까. 그런데 이게 또 대한민국 정부하고 이해관계가 맞아요. 자, 지금 요소수, 이거 석탄에 있는 요소를 빼내서 어, 물하고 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면 결국 어, 중국의 석탄 아직도 문제가 있냐? 아닙니다. 이제는 그 홍수도 끝났고 해서 석탄을 생산하는 게 십일월 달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일월 육일 날 중국 국가발전계획위원회 발표 이렇게 나왔습니다. 십일월 사일 일일 석탄 생산량은 천백팔십팔만 톤으로 연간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수입도 안정적으로 이루어져 석탄 재고량이 이십일 분을 초과했다. 이제 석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 미세먼지 좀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중국이 난방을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석탄이 있는 겁니다. 요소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연합뉴스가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요소수 품귀 현상의 직접적인 원인으로는 지난달 십오일 중국 해관총서 관세청의 요소 등 비료 품목 수출 검역 관리 방식 강화가 첫손에 꼽힌다.
중국 당국이 사실상 수출 제한이나 다름없는 조치를 내리면서 국내 중국산 요소 수입량이 급감했고 요소 수입량의 삼분의 일을 중국에 의존해온 한국이 직격탄을 맞았다. 이 때문에 외교 당국은 중국이 수출 제한 조치를 완화하도록 설득하는데 최우선적인 공을 들이고 있다. 아니, 뭐 석탄 중국밖에 없습니까? 아, 우리나라도 요소수 만들면 되죠. 석탄 가지고. 또는 중국만 석탄 납니까? 호주, 일본, 뭐 몽골, 어, 온 전 세상에 다 세계 석탄 다 있죠. 뭐 거기에 수, 그, 이 수입선 다변화 정책을 펴면 되지 않습니까? 뭐 무기 이야기만 하면 미국제 무기에 너무 의존해서 안 된다. 무기 수입선 다변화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이런 건 왜 안 합니까? 해야 되죠. 그런데 외교당국은 중국이 수출 제한 조치를 완화하도록 설득하는 데 최우선적인 공을 들이고 있다. 이 방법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래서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요소수가 중국으로부터 대량으로 들어오면, 야, 이 정부가 역시 중국하고 잘 지내더니 이런 능력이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원래 능력이 있으려면 중국이 시월 십오일 날 발표했을 때 바로 조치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거 안 하고 있다가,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백신, 에, 코로나 백신 선진국보다 석 달, 넉 달 늦게 맞으면서 그에 대해서 분노했죠. 우리 정부 도대체 뭐 했냐. 그러다가 지금 다 맞고 나니까 그거 다 잊어버렸죠. 똑같은 겁니다. 이걸 이 문재인 정부는 학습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정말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된다는 겁니다. 절대 잊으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이 불량 국가들과의 경제 파트너십이 위험한 이유가 바로 어, 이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얘들하고는 decoupling을 해야 된다. 관계 단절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어, 공급망을 다변화시켜야 된다 라는 것이죠. 야, 우리가 공급 틀어막으면 니네 어떻게 되는지 알지? 이거 요소수가 처음입니까? 아니죠. 아주 오래전 참깨부터 시작해서 마늘, 참깨, 희토류, 그리고 롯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뭐 롯데 문 닫게 만들어 버렸죠. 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이 요소수. 얘들은 이런 식으로 그냥 하는 겁니다. 왜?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도덕적인 이런 교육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도덕 없어요. 나에게 이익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리고 푸틴, 러시아도 마찬가지죠. 마음에 안 드네, 확 잠가버린다? 사진 찍고 난리 났죠. 쇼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동유럽의 동사자를 속출하게 만들고 이런 쇼를 하면서, 그래서 이런 공산사회주의 체제에 살던 자들하고는 깊은 관계를 맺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 얘들은 도덕성이 부족하다. 그래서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 선진국들은 저것들하고 못하겠다, 떼내자 라고 하는데 대한민국은 거기에 에, 등거리, 우리는 거기에 들어가지 않는다. 왜? 이분들이 너무 좋아. 너무 존경스러워. 어, 또 무서워 라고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중국과의 decoupling을 주저하는 가장 큰 원인은 뭡니까? 대중무역 의존도가 우리는 높다. 미국이 두 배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대만이 중국하고 decoupling을 본격적으로 어, 했던 십구 년, 그러면 십팔 년도에 대만의 전체 무역 비중에서의 중국 무역 비중은 이십팔 점 팔 퍼센트였어요.
이천이십 년 현재 대한민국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대한민국보다 대만의 대중무역 의존도가 더 높았어요. 그런데도 대만은 이천십구 년부터 미국의 정책에 부응해서 중국과 디커플링에 들어갔습니다. 공급망 바꾸면 돼. 그리고 그 대신 우리도 만약에 중국이 우리에게 보복하면 우리도 중국에게 반도체 공급 끊어버리면 돼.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중국 없으면 큰일 나요. 오직 중국몽이죠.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차이잉원, 어, 대만 총통은 정말 뭐 자유민주주의의, 어, 상징처럼 지금은 느껴지고 있죠. 어, 이기 정부가 출범했고 곧이어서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날 중화민국 건국 백팔 주년 기념식에서 차이잉원 총통이 이렇게 연설합니다. 중화민국은 중화인민공화국이 주장하는 일국양제를 수용할 수 없으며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기치 아래 단결해야 한다. 중국의 굴기와 세력 확장으로 자유민주주의 가치와 세계 질서가 도전받고 있다. 인도태평양 전략 최전방에 있는 중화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가치 수호의 최일선 방어선으로 국제적 책임을 다해 싸울 것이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중시하는 국제사회에 호소한다. 가치를 공유하는 민주주의 국가들이 우리를 도와주기를 희망한다. 그래서 미국이 인도태평양 정책에 우리는 최선봉에 선다. 그 대신 우리 도와달라. 자유민주주의 뭉치자라고 호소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중국 입장에서는 아니 중화인민공화국 즉 중공이 중국이 주장하는 일국양제 수용할 수 없다. 우린 통일 안 한다. 우린 니들하고 다른 나라야. 홍콩에 하는 거 보니까 도저히 일국양제 그거 믿을 수가 없다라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이 중국이 대만에게 이십팔 점 팔 퍼센트의 무역을 하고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예, 보복에 들어가겠죠. 그랬는데 대만은 보복을 받아서 망했습니까? 아닙니다. 국제사회가 또 미국 주도로 대만에게 경제 안보 엄청난 지원을 합니다. 안보적으로는, 어, 트럼프 시대에 엠 원 에이 투 전차 백팔 대를 팔았죠. 에프 십육 브이 어, 최신형 사양으로 에프 십육 에이비형 아주 구형의 에프 십육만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 백만 대를 에프 십육 브이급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그리고 예순여섯 대 신형, 어, 신조기를 또 살 수 있게끔 해줘서 중국에게 항공력 제공권을 잃지 않게끔 도와줬습니다. 그리고, 어, 해군 군함을 완전히 그냥 최신화 시켜주는 기술을 지원해주죠. 그리고 이 씨이씨, 에, 어떤 그, 어, 네트워크 교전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전수해주고 지원해줍니다. 그리고 잠수함 기술을 제공해줘요. 이런 식으로 트럼프 정부 때는 대만을 지원했고 또 바이든 정부 들어와서는 대만 전쟁 억제법 이런 걸 만들어서 대만에 연 이 점 사조 그냥 원조해주자. 그 대신 대만 이들도 이 점 사조 내라. 그렇게 해서 사 점 팔조 원어치 매년 십 년간 군사력 현대화하자. 그래서 중국하고 대항하자. 라는 이런 대만 전쟁 억제법. 그리고 그동안 이 중국의 압력 때문에 대만에게 에, 제공하지 못했던 첨단 무기 다 풀어주자. 라는 대만 전쟁 억제법이 나왔어요. 그리고 어, 대만에 미군을 주둔시킴으로써 인계 철선화하기 시작했죠. 이걸 또 밝혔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이든 정부가 대만에게 또 지원하죠. 그러면서 어, 왜 그러냐? TSMC 같은 세계 최고의 반도체 회사, 이걸 가지고 어, 전 세계를 쥐락펴락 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걸 미국을 비롯한 자유선진 세계는 알았던 것이죠. 저 TSMC가 우리나라에 반도체를 공급하지 않으면 우리 산업은 멈춘다. 우리 가전제품 생산 못하고 자동차 생산 못한다. 라는 걸 알았던 것이죠. 그리고 대만의 이 지정학적 위치, 이게 미국 입장에서는 완전히 뭐, 어, 중국의 에스엘비엠이 바로 바시해협을 관통해서 태평양으로 진출할 수 있는 그 통로니까 이 대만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지정학적 위치, 그리고 자유민주주의다. 어, 우리와 똑같다, 가치를 공유한다. 라는 이런 것들 때문에 전 세계가 대만을 지원해 줍니다. 그러면서 어, 일본은 어, 대만에게 만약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우리는 참전해 줄게 라고 하니까 대만은 아, 그래요? 정말 고마워요. 어, 그런데 당신네들 전자제품, 가전제품 예전에 소니, 토시바, 산요 이런 거 엄청 좋았는데 지금 한국이 삼성, 엘지에게 다 밀렸죠. 어, 또 반도체 지금 수급 잘 안 되죠. 우리가 소니 공장 옆에다가 TSMC 반도체 공장 세워드릴게요. 다시 한번 일어서 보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또 고마워. 너무 고마워. 오천억 원 지원해 줄게. 그냥 줄게, 오천억 원. 그런데 어, 뭐 방법이 없네? 좋다. 없으면 법을 만들면 되지. 법까지 제정해서 오천억 지원해 줍니다. 그러면서 니들 지금 중국 때문에 겁나지? 알았어. 대만 옆에 있는 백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근방에 있는 일본의 섬에다가 비행장 있는 그 섬에다가 전투기를 배치해서 보호해줄게 라는 정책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대만을 어, 완전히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 정말 뭐, 어, 화끈하게 밀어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미중 간의 저울질을 하던 이유, 유럽연합도 이제는 판세를 보니까 아, 중국 끝났구나. 어, 미국을 비롯한 이 오커스, 어, 또 쿼드, 이게 너무 세구나. 이제는 게임 끝났네 라고 이유도 입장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만에 갔네요. 당신들은 혼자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월 사일이죠. 며칠 전입니다. 유럽연합 의회 대표단 열세 명이 대만을 방문해 차이잉원 총통과 면담했다. 이유 의원 대표단 라파엘 글루키스만 의원은 차이 총통에게 당신들은 혼자가 아니다. 자유와 민주주의, 법치, 인간 존엄을 수호하기 위해 우리 유럽이 당신들 곁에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지켜주는데 도와주겠다.
중국의 침략으로부터 우리 예, 같이 싸워주겠다, 같이 하겠다 라고 하면서, 그리고 말이죠, 그 TSMC 반도체 우리나라에도 좀 공급해 주세요. 미국의 우선 공급 어, 압박받아가지고 하는데 우리도 좀 필요해요. 벤츠 생산해야 되고, 어, 이탈리아에도 자동차 회사 많죠. 피아트, 프랑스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도 반도체 좀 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이 TSMC 하나 가지고 대만은 전 세계 지금 갑질하고 있어요. 아니, 삼성 가지고 있는 우리는 왜 못합니까? TSMC는 저가 가전제품, 자동차 이런 어, 저성능 반도체를 주로 만드는 회사지만 삼성, 휴대폰, 컴퓨터, 삼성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중국에게 굽신굽신 해야 됩니까? 중국 세계에서 가장 많은 휴대폰을 만드는 나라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어, 컴퓨터를 만드는 나라예요. 그거 우리나라 없으면 안 됩니다. 삼성 없으면. 그런데도 지금 삼성 총수를 감옥에 집어넣고 어떻게 하면 쟤들을 괴롭히고 분해시켜버릴까? 이 궁리만 하고 있는 작자들이 정권 잡고 있으니 제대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까? 안 되죠. 여기는 TSMC 하나 가지고 이유가 와서 이렇게 아름다운 이야기를 대만에게 하고 나서 그 뒤에 그런데 반도체 우리도 좀 주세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민주진영의 지원 속에 정말 폭주하는 대만 경제예요. 대만 경제가 이렇게 완만한 상승을 그리다가 갑자기 확 치솟아 오릅니다. 이게 바로 중국과의 디커플링, 본격적으로 미국의 인도태평양 정책에 편승하면서 이렇게 확 뛰어오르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어, 십일월 구일 날 로이터가 보도를 했는데요. 대만 재정부는 지난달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사 점 육 퍼센트 늘어난 사백일억 사천만 달러를 기록했고 월간 수출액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으며 이는 본지 추정치 이십사 점 사 퍼센트를 웃도는 수준이다. 대만은 십육 개월 연속 수출 증가세를 기록하게 되었다. 대만의 최대 교역국인 중국으로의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 대미 수출은 이십구 점 사 퍼센트 늘었다. 이게 TSMC 덕분입니다. 미국이 TSMC 딱 불러가지고 우리 삼성도 불렀지만 우리 미국에게 반도체 우선 공급해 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이 엄청 반도체 수출하니까 미국 수출 많이 늘었고, 그럼 중국 수출도 분명히 디커플링 정책, 일국양제 수용 못해, 우리 독립할 거야. 중국이 지금 대만 때릴 듯이 연일 무력 시위하고 하는데도 수출이 늘어요. 왜냐? TSMC가 중국에 판매를 많이 하는 겁니다. 왜냐? 중국이 반도체 독립하겠다고 했다가 망해버렸지 않습니까? 어, 한 이십이조 원 사기쳐서 먹고, 어, 날라버린 회사가 있지를 않나. 또, 어, 이 시진핑 주석이 칭화대학교 나왔다고 칭화유니라는 회사를 확확 지원해줘가지고 반도체 만들게 했더니 거기 또 망해버렸질 않나. 이래서 중국은 반도체 독립하겠다, 반도체 굴기하겠다, 그걸 망해버렸거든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가형 반도체는 한국의 삼성전자에 사야 되죠. 저가형 반도체는 대만의 TSMC에 사야 되죠. 그래서 중국 수출이 늘었습니다. 근데 우리 삼성 반도체 가지고 있는 또 하이닉스 반도체 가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왜 중국에게 요소수 같은 걸 가지고 빌빌거립니까? 말이 안 되죠. 니들 요소수 빨리 안 줘? 그러면 하이닉스, 삼성전자, 반도체 못 받을 수도 있을 텐데 라고 한번 협박 못 합니까? 할 수 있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 민주와 민주를 식별 똑바로 해야 된다. 이 민주는 뭡니까? 망할 민자입니다. 그리고 이 민주는 백성 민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 더불어민주당, 이 민자가 무슨 민자인지 알 길이 없어요. 저는 망할 민자 민주가 아닌가. 주인을 망하게 하는 민주당. 이 더불어민주당이 지금까지 왜 민주당이라는 이름, 이 민주란을 버리지 못할까요? 여기는 레닌이 민주주의가 망할 때까지 민주를 외쳐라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 더불어민주당의 강령을 보면 참여민주주의랍니다. 참여민주주의는 도대체 뭡니까? 정치학 박사인 저도 도대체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김대중 노무현 정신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십일 세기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도대체 이 어떤 특정 인물을 우상화하는 그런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어디 있습니까? 김대중 노무현 정신, 이게 강령이다. 이게 무슨 이십일 세기 자유민주주의입니까? 이런 우상화 정책이 반기업 시장 정책이죠. 그리고 친중 반미 정책입니다. 그런데 대만의 민진당 민주진보당이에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사회민주주의라고 적어놨습니다. 어, 사회자가 들어가 좀 찝찝하네. 이게 뭐냐? 보니까 법치에 근거한 자유민주주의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인데 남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의 자유민주주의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합리적인 것이죠. 그러면서 진보주의를 표방하는데 여기 진보주의를 표방하는 여기하고는 완전 다르죠. 그리고 친기업 시장경제입니다. 그리고 어, 반중이죠. 친미입니다. 하다 보니까 이런 진짜 민주주의 하는 이런 정당이 집권하는 나라 대만은 이 집권기간 동안 완전히 그냥 급상승을 하는데 가짜 민주, 즉 이민주는 주인을 망하게 하는 이런 더불어민주당 같은 이따위 자들이 집권하고 있는 대한민국은 사 년 만에 완전히 그냥 어떻게 이렇게 망할 수가 있을까? 내려 꽂을 수가 있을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내리막길을 걷는 이런 공포를 우리에게 주지 않습니까? 반드시 이들과 decoupling하고 그리고 나중에 그럼으로써 중국과도 decoupling해서 다시 한번 국군 융성의 기회를 만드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다. 자, 그런 상황에서 우리 선수 한 명 나왔죠. 이제는 어, 그전의 갈등은 다 접고 뭉쳐야 됩니다. 뭉쳐서 어, 이 단일 후보를 비난하는 이 자들은 반대세다, 대한민국 반대 세력이다 라고 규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홍준표는 안 되니까 차라리 이재명 찍을래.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 사람은 원래 이재명이었습니다. 거짓말로 들어와서 흔들기 위해서 들어온 자들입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